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이번 시간에는 을사년 일주별 운세 중에서 병신일주에 대해서 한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병신일주는 이 병화는 태양의 물상이 되겠죠. 그리고 신금은 오후에 늦은 시간이죠. 오후 4시, 5시 그 무렵이니까 석양입니다. 그러니까 태양이 저녁에 해질녘의 태양이니까 이제 쉽게 말해서 석양의 물상을 가지고 있어서 이 병신일주를 우리가 석양이라고도 하지만 저녁 노을, 저녁에 노을이 져 있는 그런 모습을 보입니다. 그래서 굉장히 호화롭고 화사한 것을 굉장히 선호하기도 하고요. 그러면서 또 동시에 굉장히 변덕스럽고 신경질적인 그런 모습을 보인다, 이렇게 볼 수가 있어요. 기본적으로 이 병화가 신금을 보면 이게 편재예요. 편재. 그러니까 편재 경금, 천간에 있으면 경금이 되겠죠. 경금 편재의 녹지를 가지고 있기 때문에 이 병신일주들은 굉장히 미식가들이 많습니다. 그러니까 미각이 굉장히 발달되어 있는 분들이 많아서 맛집 같은 것도 이제 잘 찾아내고 맛집 순례를 한다고 해야 되나? 그러니까 음식을 아주 먹을 줄 아는 사람이죠. 그래서 음식을 먹는 것을 즐기는 그런 성향을 보입니다. 또 이게 석양이나 저녁 노을의 물상이 되기 때문에 병신일주는 대체적으로 굉장히 사색적이고 자기의 속마음을 잘 드러내지 않습니다. 그러나 또 한편으로는 참을성도 좋고 또 예의가 있는 사람이죠. 그러니까 예의를 굉장히 중시하는 그런 사람이다, 이렇게 볼 수가 있어요. 그 이유는 왜 그러냐 하면은 신금 속에 있는 지장간 임수가 신금에서 생지에 놓입니다. 그래서 이 임수라는 거는 편관 7살이거든요. 그러니까 편관성이 잘 드러난다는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굉장히 참을성도 좋고 예의 바른 그런 모습을 보인다, 이렇게 볼 수가 있죠. 그러니까 사람이 그렇게 모난 사람은 아니다, 이렇게 볼 수가 있겠습니다. 그 외에 또 이 병신일주는 특징이 병화와 신금의 조합이니까 쇠를 녹여서 어떤 물건을 만들어내는 그런 형상이 됩니다. 그래서 병신일주들은 대체적으로 다재다능하고 그러니까 재주가 많다는 거예요. 그 다음에 예술적인 재능 이런 것들을 가지고 있는 것이죠. 또 그러면서도 쇠를 녹여서 물건을 만들어내는 형상이 되니까 한 곳에 어떤 안착돼 있는, 안착하지 못하는 거예요. 또는 어떤 하나에 집중하지 못하는 그런 성향도 보이고, 요 신금 자체가 병화가 봤을 때는 편재에 해당이 돼요. 편재에 해당되기 때문에 편재성이 굉장히 강렬하게 나온단 말이에요. 그런 것들로 인해서, 왜냐하면 경금의 녹지가 되잖아요. 편재의 녹지가 신금이 되니까 이렇게 되면은 편재성이 강하니까 사람이 욕심이 많을 수가 있어요. 그래서 남자라면은 총각득자 한다든가 또는 바람둥이 기질이 있기가 매우 쉬운 일주가 병신일주다, 이렇게 볼 수 있죠. 그러나 또 좋은 면으로는 이 편재가 녹지, 이 편재 경금이 신금에서 녹지를 가지고 있으니까 이재 능력이 굉장히 좋아서 경제적으로는 굉장히 윤택하고 또 이렇게 사물을 어떤 그 꿰뚫어 보는 그런 능력도 있고요. 굉장히 머리가 좋다. 또 시원시원하고 밀당도 잘하고 그런 여러 가지 재능을 가지고 있다, 이렇게 볼 수가 있죠. 또 한편으로는 이 병화와 신금의 조합은, 병화는 이제 한낮이잖아요. 한낮에 있는 신금은 동물로서 원숭이가 돼요. 그래서 대낮에 원숭이죠. 그래서 대낮에 원숭이는 뭐 이 나무 저 나무 뛰어다니고 하면서 여러 가지 재주를 뽐내는 그런 성향을 보이게 됩니다. 그게 이제 그런 것들로 인해서 자신의 재주나 능력을 과시하고자 하는 그런 성향들이 드러납니다. 특히 신금이 편재로서 편재성이 강하게 나오는 사람들이기 때문에 편재라는 자체가 자신의 능력을 과시하고 자랑하려고 하는 성향이 있거든요. 그런 것이 나올 수가 있고, 그 다음에 편재성을 가지고 있으니까 기본적으로 아주 바쁜 사람이죠. 그러니까 한시도 가만히 있지 못하는 어떤 그런 상황에 있다, 이렇게 볼 수 있고, 남자라면은 아주 이 출세한 자식을 두게 되는 경우가 많습니다. 병신일주는. 그러니까 자식에 대한 욕심이 굉장히 많은 사람도 되고, 자식을 많이 두기도 하지만은 자식들 중에서 출세한 자식이 있는 경우가 많고, 본인도 출세라든가 승진이라든가 이런 걸 해서 성공하는 경우가 굉장히 많다. 그 외에 편재성이 잘 나오니까 굉장히 사교적이고 활동적이고 그런 것도 있고요. 또 처덕이 좋은 사람들, 이런 것도 될 수 있습니다. 남자는 병신일주는 대체적으로 총각 득자하기 쉽고, 여자는 이 자체는 굉장히 현모양처지만은 또 다른 어떤 그러니까 애인을 두고 있는 경우도 많다, 이렇게 볼 수가 있겠어요. 이게 이제 병신일주의 전반적인 특징이고, 이 병신일주가 을사년을 만났을 때는 을목은 정인이고 사화는 병화의 녹지가 됩니다. 그러니까 이렇게 돼 있으니까 이 사람은 병신일주는 을사년이 직장인들이면은 직장에 다니는 사람이면 대체로 길하다, 이렇게 볼 수 있고요.
학업에 열중하고 있는 학생도 길하다, 이렇게 볼 수가 있겠습니다. 그 다음에 연애에 관련되는 거, 연애는 어떻게 되느냐 하면은 만날 수 있는 인연은 굉장히 많고 뭐 여러 가지 깊이 사귈 수도 있고 그렇지만은 오래 유지하기는 어렵다, 이렇게 볼 수가 있지요. 오래 가지는 않은 인연입니다. 그러나 일단 진동 나갈 수가 있는 것이죠. 그런 만남이 될 수 있습니다. 그러니까 만남과 이별이 겹치는 그런 한 해가 될 수 있다, 이렇게 볼 수 있고요. 사업을 하는 사람은 그냥 보통이다, 이렇게 볼 수 있고, 건강 부분도 자잘한 잔병 치레는 할 수 있지만 큰 문제는 없는 한 해가 될 수 있다, 이렇게 볼 수가 있겠습니다. 이것이 이제 병신일주의 일반적인 을사년 운세다, 이렇게 볼 수 있고, 만약에 이제 이 병신일주가 그렇다면 이제 사주 전체 구조에서는 어떻게 될 거냐 하는 것을 볼 필요가 있죠. 그렇게 살펴보면은 어떻게 됩니까? 자, 만약에 여기에 갑목이나 을목이 있다, 이렇게 되면은 뭐 을목이 있는 경우는 큰 문제가 없겠습니다만, 갑목이 있게 되면은 이 공부 저 공부 한다든가 하는 여러 가지, 또는 머릿속이 복잡하게 돼서 혼란스러운 그런 한 해가 될 수가 있어요. 그래서 갑목이 있을 때는 다소 불리하고 을목이 있을 때는 별 문제가 없는 한 해가 될 수 있다, 이렇게 볼 수가 있죠. 오히려 좀 다소간에 어쨌든 발전할 수 있는 그런 한 해가 될 수 있고요. 병이나 정이 있다고 했을 때는 그렇게 썩 좋은 해는 아닙니다. 그나마 이제 정이 있을 때는 조금, 병이 있을 때는 조금 덜하고 정이 있으면 좀 더 나쁜 한 해가 될 수가 있다, 이렇게 볼 수 있고, 무토나 기토가 있은 경우에도 이 무토가 있으면 큰 문제가 없는데 기토가 있는 경우에는 다소 재물의 손실이 일어날 수가 있는 그런 해다, 이렇게 볼 수 있고요. 경금이나 신금이 있으면 어떻게 되느냐? 경금이나 신금이 있게 되면은 경금이 만약에 있게 되면은 손재가 있습니다. 손재가 일어날 수 있고, 신금이 있으면은 뭐 큰 문제는 없겠습니다. 연자 경금과 신금에 있는 차이가 있을 수 있고요. 임수나 계수가 있게 되면은 이런 경우에는 이제 임수가 있을 때는 다소 불리할 수가 있어요. 임수가 있으면 이건 이제 편관이니까, 편관이라서 사주 전체 구조에 따라서 달라질 수는 있는데 썩 좋은 해는 아니고, 계수가 있으면은 좋은 한 해가 될 수 있다, 이렇게 볼 수가 있죠. 그 다음에 지지로는 이제 해나 신이나 인, 이런 것들이 있을 때는 별로 뭐 편안한 해는 안 될 수가 있고요. 또 이제 유나 축이 있는 경우는 어떻게 될 거냐. 유나 축이 있으면은 아까 전에 여기 말했던 천간에 갑을목이 있고 이럴 때는 좋은 해가 될 수 있어요. 좋은 해가 될 수 있는데 그렇지 않다면은 안 좋은 해가 될 수 있죠. 예를 들어 병정이 있다. 병정이 있다 이러면은 이제 오히려 손재가 일어날 수 있는 그런 해가 될 수 있다. 이렇게 볼 수가 있겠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이 병신일주의 을사년 운세에 대해서 간략하게 한번 알아봤습니다. 감사합니다.